시작! 또,
똑똑 똑똑똑.
똑똑똑.
어떤
아빠가 작은
누구십니까?
놈이야, 이놈!
인형이야. <laughs> 아빠가 작은 인형이야.
어떤 놈이야? 누가
어?
아빠, 아빠 그런데 아빠가 작은 인형이야?
자꾸 이렇게 시끄럽게 해? 응?
깜짝 놀랐네, 작은 인형이.
알았어.
또, 똑똑똑똑똑똑.
똑똑똑똑.
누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는 거야? 어떤 놈이야?
우리 도망갈까?
그럴까? 그게 좋겠다. 도망가자. 그럼 숨 도망가자. 야, 주인 아저씨.
이놈 새끼들 어떤 놈들이야, 이놈 새끼들.
야,
<laughs> 도망쳐.
도망쳐, 도망쳐. 자,
잡았다, 이놈들.
아, 도망쳐!
잡았다. <laughs> 잡았다.
도망쳐!
얘 왜 떨어졌어, 이거?
우리, 우리 숨.
숨자, 숨자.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쏙 들어가, 그래. 아무도 못 찾게 쏙 들어가야지.
응.
로션 어디 계셨어?